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예, 오늘은 리포트 작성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특별히 리포트 작성할 때 어떻게 하면 표절하지 않고 작성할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이제 담당 교수님께 표절이라는 소리, 카피라는 얘기를 어떻게 하면 듣지 않고 리포트를 잘 작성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사실 이제 표절이라는 문제가 사실 사회적으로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그거에 비해서 학교에서 어떻게 하면 표절하지 않고 리포트를 잘 작성할 수 있는가 하는 부분, 그리고 뭐 무엇이 표절인가 하는 부분도 잘 이렇게 설명이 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략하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네, 파워포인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어, 리포트를 여러분이 워드나 이제 어, 한글 문서로 작성을 하실 텐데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리포트 제목이, 과제 제목이, 어, 영상 처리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을 가진 리포트를 작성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뭐 리포트를 이런 식으로 작성하겠죠. 요약을 적고, 그다음에 뭐 소제목 맨 처음에 어, 영상 처리의 개념, 그죠? 영상 처리 개념, 그 다음에 내용을 적습니다. 개념 내용을 적을 거고, 그 다음에 영상 처리 개념 적었으니까 뭐 영상 처리 기법, 어, 그래서 영상 처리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 처리의 활용 방안, 뭐 미래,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정리, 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뭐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어, 여러분이 이제 영상 처리 개념에 대해서 이제 작성을 해, 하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영상 처리 개념이다 이렇게 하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어, 뭐였지? 영상 처리 개념? 분명히 배우긴 배웠는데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여러분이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구글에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어, 아니면 네이버 이렇게 검색을 해봅니다. 자, 구글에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처리의 개념. 자, 해보니까 뭐, 어, 많아요. 아, 오케이. 위키백과 좋네요. 그죠? 그래서 아, 이제 대부분 학생들이 이제 영상 처리 개념 이렇게 적으려고 하면 뭘 하냐면은 여기서 그대로 카피를 합니다. 아, 영상, 어, 너무 좋은 게 있어요. 그죠? 영상 처리 또는 화상 처리는 넓게는 입출력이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군요. 그럼 요걸 그대로 카피해 가지고 가져옵니다. 여기다가 이제 붙여 넣어요. 여기다 붙여 넣자. 어, 네, 이제 뭐 폰트가 좀 이상하니까 요거 좀 뭐 쉽게 하려면 우리가 노트 메모장 열어가지고 메모장에다가 이렇게 붙여넣어요. 네, 그 다음에 메모장에서 다시 붙-, 카피해가지고 여기다 붙여넣습니다. 네, 깔끔하게 왔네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영상 처리 개념 끝났다 라고 이렇게 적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시면 이거는 백 퍼센트 카피입니다. 이제 요즘에는 이제 예전에는 사실 이제 이렇게 카피를 하는 경우에 이게 진짜 카피인지 아닌지 찾아내기가 사실 쉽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이것이 표절이다 아니다, 어디서 가져왔다, 이것을 엔간하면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해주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도 어, 이게 학생들이 리포트를 온라인으로 제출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바로 떠요. 이 학생의 표절률은 몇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바로 뜹니다. 그리고 이제 왜 예를 들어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나오면 왜 팔십 퍼센트인지, 어디서 어느 문장을 어디서 가져왔는지 이거를 이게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그거를 물론 이제 뭐 팔십 퍼센트다 아니면 칠십 퍼센트다 이거 퍼센트만 보고 이거 표절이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는 않아요. 이제 그거를 보고 이제 그거를 자세한 리포트를 보면 아, 이 학생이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가져왔구나, 이런 부분에서 가져왔구나 하는 것을 내용을 확인을 하고 이렇게 어, 카피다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이렇게 가져왔잖아요. 이렇게 가져오면 카피예요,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뭐 리포트 정도에서는 뭐 크게 문제 삼지는 않는데, 이제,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해가지고 리포트를 냈잖아요. 그럼 바로 빵점이에요. 이게 걸렸어요. 그럼 바로 빵점이에요. 이거는 표절이라고 그래가지고 정상 참, 정상 참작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렇게 리포트에서는 그렇게까지 강력하게 하신 경우는 사실 어, 많지는 않고요. 하지만 음, 뭐 논문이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이제 큰 문제가 될 수 있죠. 본인의 문장이 아니니까. 보통 이제 어, 표절이다 아니다라는 걸 이제 판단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한 문, 단어가 이제 한 세 개 혹은 네 개가 연속적으로 같다 다르다 이거를 얘기를 하는데요. 예, 그거에 앞서서 이제 다른 사이트에서 그대로 가져오게 되면, 가져와서 카피해가지고 paste하게 되면 이거는 무조건 이제 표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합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그럼 이 영상 처리 뭔지 잘 모르겠는데 보고 찾아서 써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써야 됩니까? 네, 그거는 이렇게 쓰면 돼요.
자, 그 전에 안 되는, 하면 안 되는 것도 한 가지. 자, 이렇게 복사해 놨어요. 복사해 놓고 그 다음에 아, 이걸 이렇게 하면 그대로 표절에 걸리니까 여기서 말을 좀 바꿔보자. 영상 처리. 아, 여기서 이미지 프로세싱 했으니까 요걸 없애면은 표절에 안 걸리겠지. 영상 처리 또는 화상 처리. 아, 여기서 순서를 바꿔보면 되겠구나. 영상 처리. <laughs> 네. 이렇게 또는 화상 처리 또는 영상 처리. 뭐 이런 식으로 안에서 문장을 막 바꾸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것도 사실은 표절입니다. 안 걸릴 수는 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뒤집고 하다 보면은 걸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렇게 하는 것 자체도 표절이에요. 자, 그러면 표절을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네, 표절을 하지 않으려면 스스로 공부를 하고, 야, 자, 이상적인 걸 말씀드릴게요. 이상적인 걸 말씀드리면 이렇게 하면 돼요. 어? 아까 제가 검색을 했는데 이게 사라졌네요. 네, 다시. 네, 여기 있었군요. 네, 이렇게 영상 처리라고 검색을 했어요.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요거를 읽어요. 읽어보세요. 영상 처리 또는 화상 처리는 넓게는 입출력이 영상의 모든 형태의 정보 처리를 가리키며 사진이나 동영상을 처리하는 것이 대표적인 예다. 대부분의 영상 처리 기법은 화상을 이차원 신호로 보고 여기에 표준적인 신호 처리 기법을 적용하는 방법을 쓴다. 자, 요거를 자기가 이해를 합니다. 공부를 해가지고 이해를 하고 나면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요. 그 다음에는 작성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거를 지우고요. 이렇게 copy and paste를 하는 게 아니고, 자, 적는 거예요. 자, 뭐였지? 기억이 당연히 정확하게 나지 않겠죠. 영상 처리는, 네, 어, 사진 뭐였죠? 사진을, 사진 데이터를 사용하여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이렇게 적었어요. 자, 이렇게 해놓고 다시 봐요. 보면 아이고, 전혀 다르네요. 그죠? <laughs> 전혀 달라요. 그러면 여기서 보고, 아, 입출력이 영상이 모든 형태의 정보 처리를 가리키는구나. 다시 보고 이번에 다시 또 적어봅니다. 그래서 아, 입출력이 영상인 사진 데이터를 입출력으로 입력으로 받아서, 예, 입력으로 받아서 새로운 출력을, 그죠? 이미지를 출력으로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적으면 자기가 공부한 거에 새로운 문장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사실은 리포트를 할 때 이렇게 하나만 보고 적는 거는 사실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잖아요. 자, 그래서 영상 처리 이렇게 찾아서 아까 위키, 위키피디아에서 봤어요. 그죠? 이번에 블로그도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연구실, 네, 여기 부산대학교 연구실에서 올려놓은 것도 있어요. 아, 디지털 영상 처리는 글자 그대로 컴퓨터로 영상을 처리하는 것이다. 어, 뭐 깔끔하네요. 그죠? 영상을, 영상 처리란 영상을 처리하는 것이다. 네. 조금 뒤에 부연 설명이 있어요. 그죠? 어, 넓은 의미로 영상 처리는 컴퓨터를 이용해서 영상을 생성하고 처리하고 해석하는, 어, 네, 이런 이야기군요. 이렇게 공부를 해가지고 몇 군데 공부를 하게 되면은 자기가 이렇게 개념이 딱 잡힙니다. 그러면 여기서 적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적으면 이상적이죠. 자기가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 리포트 전체를 자기가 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문장을. 그러면 이렇게 하면 따로 인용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표절도 아니에요. 자기가 공부를 한 다음에 적었기 때문에 이것은 표절이 아닙니다. 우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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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우연히 문장이 일부 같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표절이라고 누가 주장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기는 얘기를, 주장을 또 가, 다시 강하게 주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표절하지 않았다. 우연히 몇 개의 문장이 같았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중에 만약에 어떤 어, 표절, 리포트 표절 시비, 뭐 중간고사 리포트 표절 시비가 붙었다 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자기가 어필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기가 표절하지 않았다는 것은 어떻게 증명할 수 있겠어요? 만약에 어떤 교수님이 너 이거 표절했잖아 라고 하면은 그 자리에 가가지고 그대로 여기에 대해서 자기가 얘기를 해줄 수 있겠죠. 저는 영상 처리를 이거 이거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가 리포트한 내용을 거의 그대로 혹은 일부 더 새롭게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 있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표절이라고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게 완벽한 리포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그런데 또 그게 쉽진 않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인용을 하게 돼요. 이제 그러면 인용을 할 때, 다른 데서 가져올 때 우리는 어떤 식으로 가져와야 되는가 하는 부분이 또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이제 네, 자꾸 제가 엉뚱한 창을 여네요. 여기서 네, 제가 여기서 요 연구실에서 혹은 요 위키피디아에서 자, 화상 처리는 넓게는 입출력 영상의 모든 형태, 형태의 정보 처리를 가리킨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일부만 가져오는 거예요. 문장을 통째로 가져오면 안 돼요. 일부만 가져옵니다. 화상 처리는 입출력이 영상의 모든 형태의 정보 처리다 라는 거죠. 요거를 컨트롤 C 해가지고 복사를 해옵니다. 자, 가져와서 영상 처리는, 그죠? 여기다가 붙여, 아, 네. 여기 다시 영상 처리는 입출력이 영상의 모든 형태의 정보 처리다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뭐예요? 제가 보면 여기서 입출력이 영상의 모든 형태의 정보 처리라고 하는 거는 제가 가져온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인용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일 번 이렇게 인용 표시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내려가서요. 예, 참고문헌이라고 적고요. 그 다음에 일 번. 자, 그러면 일 번 해놓고 이제 주소를 적습니다. 네, 여기가 아니고, 네, 열어서, 네, 위키피디아 영상 처리, 그죠? 네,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위키피디아, 네, 위키피디아 해놓고 뒤쪽에 이렇게 어디서 가져왔는지 주소를 적습니다. 어, 좀 더 정확하게 하려면 여기에, 어, 언제 문서를 읽었는지를 적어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팔 일이잖아요. 그러면 뭐 영어로 적을 수도 있고 한글로 적, 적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냥 예를 들어서 이공이일 년 사월 십팔 일 뭐 이렇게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위키피디아에서 여기서 가져오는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팔 일에 여기서 가져온 문서를 봤습니다. 보고 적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 날짜를 적어주는 이유는요. 인터넷에 있는 문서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죠, 사실은. 그래서 언제 가져와서 내가 보았다 라고 하는 거를 명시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제 영상 처리다 해서 인용을 했습니다. 자, 인용을 할 때 제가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어, 헷갈리면 안 되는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요. 문장을 통째로 가져오면은 안 돼요. 기본적으로. 문장을 통째로 가져오는 게 아니고 그 내용의 일부를 가져오는 것은 허용합니다. 그리고, 어, 그 내용을 정리해 가지고 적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봅니다. 보니까 자, 영상 처리 역사가 있어요. 그죠? 이십 세기 중반까지 영상 처리는 아날로그로 이루어졌으며 대부분 광학과 연관된 방법이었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아, 요거를 이제 적는 거예요. 역사에 대해서 이십 세기 중반까지는 영상 처리는 아날로그로 이루어졌으며 광학과 연관, 관련된 방법이었다. 이십 세기 중반까지, 어, 영상, 어, 대부분의 영상 처리는 아날로그였습니다. 아날로그였고 광학과 연관되어 있었다. 그죠? 요거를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십 세기 중반까지 처리는 광학과 된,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다시 볼까요? 광학과 연관된 아날로그 형식의 방법이었다. 그죠? 아날로그 형식의 방법이었다. 네, 이렇게 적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번에도 위키피디아죠. 그럼 똑같은 거니까 그냥 일 번 이렇게 적으면 되겠습니다. 문장을 그대로 가져오진 않았지만 요거에 대해서 자, 요 내용이 여기에 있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리포트를 하는 겁니다. 자, 왜냐하면 광학과 관련된 연관된 아날로그 형식 방법이었다고 하는 것은 네, 제가 가지고 있던 지식은 아니죠. 내가 원래 알고 있던 지식은 아니었고 특정 사이트에서 혹시, 혹은 특정 책에서 그렇게 적혀 있으니까 그 책을 보고 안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레퍼런스를 적습니다. 나는 이 문장에 대해서 책임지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 주장은 특정 사이트에 있는 주장이었다. 그런데 그게 사실로 생각이 된다 라고 할 때 이렇게 인용부호를 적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사이트를 보고 혹은 여러 가지 책을 보고 이런 지식을 얻게 됐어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얘기하고 저기서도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맞구나. 영상 처리는 광학과 관련된 아날로그 형식의 방법이었구나. 이십 세기 중반까지 그랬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인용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 문장에 대해서 여러분이 책임을 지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저는 책임을 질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영상 처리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영상 처리의 역사, 이십 세기 중반까지 어땠는지 요거에 대해서는 요 책임을 요 위키피디아에 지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하다가 또 다른 걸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네, 영상 처리 기법에 대해서 영상 처리 기법은 네, 영상 처리 기법은 네, 여러 가지 있어요. 그죠? 유클리드 기하학적 변환이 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유클리드 기하학적 변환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네, 칸 아카데미에서 뭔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여기는 오래 걸리네요. 고려대학교 수학과, 이건 피디에프군요. 네, 기하학 개론 강의록. 네, 여기에 보니까 뭐가 있나요? 네, 찾기가 어려울 것 같네요. 이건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유클리드 기하학적 변환.
네, 뭐 그냥 역시 그냥 위, 편한 위키피디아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유클, 요거는 비유클리드 기하학이네요. 네. 유클리드 기하학으로 넘어갑니다. 유클리드 기하학은 그리스의 수학자 유클리드에 의해서 구학, 구축된 수학 체계로 그의 원론은 이렇게 널리 알려져 있다. 그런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인용을 하고 싶은데 그냥 통째로 인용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요. 요거를 카피해요. 카피해가지고 붙여놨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처리 역사 기법 중에서 이제 지금 유클리드 기하학이잖아요. 라고 뭐 소제목을 달았어요. 그냥 뭐 요거를 뭐 유클리드 기하학이라고 해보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한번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내용을 적고 싶어요. 그러면 똑같이 이제 적는데 요걸 뒤에다가 네, 폰트를 바꿔봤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우리가 네, 요것도 위키피디아네요. 그죠? 비유클리드 기하학 요거를 그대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이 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많이 하는 실수예요. 이 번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넣습니다. 그래서 역시 위키피디아 가지고 육, 네, 여기다가 뭐 유클리드 기하학 위키피디아 이렇게 했습니다. 앞에는 영상 처리 위키피디아가 많아서 주소가 다르니까요. 이렇게 적었어요. 이렇게 적어놓고 뭐 일단 날짜는 생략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 번 이렇게 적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적으면 안 돼요. 요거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표절이에요. 네, 문장을 그대로 가져왔기 때문에 요거를 아무리 이렇게 출처 표시를 했더라도 이렇게 똑같이 가져오면 표절이에요. 왜냐하면 출처 표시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요거를 똑같이 가져왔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요거를 참조해 가지고 이 사람이 적었구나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똑같이 가져와 버렸기 때문에 표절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그대로 넣고 싶은데, 그러면 이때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따옴표를 칩니다.
예, 따옴표를 치면 그때는 그대로 가져왔구나 라고 사람들이 이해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적는 거죠. 위키피디아의 유클리 기하학 부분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다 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아래쪽을 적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레퍼런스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그대로 가져와도 돼요. 그런데 이 가져, 이렇게 가져오는 부분이 또 너무 많아지면 이제 그렇게 되면 표절이라기보다는 저작권 문제가 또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옴표로 해가지고 가져올 수는 있지만 이렇게 따옴표로 가져오는 부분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따옴표로 가져온다는 거는 이제 그 특정 이제 문장을 비평을 한다든지 그거를 그대로 굉장히 중요한 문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대로 가져오는 것이 경우가 뭐 간혹 있습니다. 이제 공대에서는 사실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고요. 공대 리포트나 혹은 공대 안에서 우리가 논문을 쓴다든지 하는 경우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이렇게 많지는 않고, 사회과학 쪽이라든지 네, 인문학 쪽에서는 이렇게 어, 따옴표로 인용하는 경우가 뭐 종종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성경에 뭐 빛이 있으라 라고 적혀 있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따옴표로 딱 쳐가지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이 말이 어떻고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조금 이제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리포트 이번에 제가 이번에 학생들한테 리포트 내주면서 저는 좀 그 표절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깐깐하게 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학생들한테 이제, 어, 이제 이거는 이거는 표절이다, 이렇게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이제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 질문들 중에 하나가 교과서에 있는 거 그대로 적으면 안 되나요? 라고 하는 질문들이 있어요. 교과서도 그걸 보고 똑같이 적어버리면 네, 표절입니다. 리포트를 작성할 때 이제 그거를 보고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자기의 말로 바꿔 적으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리포트를 작성하면서 공부가 돼요. 이제 교과서 펼쳐놓고 똑같이 타이핑을 하면은 이제 그냥 리포트를 작성한 거지 사실 그, 그것 자체가 자기의 머릿속에 공부로서 그 정보로서 들어오기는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리포트를 작성하라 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학생들을 괴롭히려는 용, 그런 의도가 아니고 학생들이 이거를 작성하면서 공부를 해가지고 뭔가 그 자기 자신의 지식으로 만들도록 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간략하게 이제 어떻게 하면 리포트에서 표절을 하지 않고 리포트를 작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요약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어, 공부를 스스로 공부를 해가지고 여러 문서를 보고 공부를 해서 자기 자신이 적으면 이거는 표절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연찮게 뭐, 어, 문장의 단어들이, 단어의 나열이 비슷할 수는 있지만 이제 그 본인이 진짜 그렇게 했다면 그거는 표절이 아니다 라는 거고요. 그런데 어, 다른 사이트 혹은 어느 특정 웹사이트 혹은 책에 있는 것을 이제 그대로 카피해가지고 붙여 넣으면 요거는 무조건 표절이다. 네, 따옴표를 치지 않는 한, 따옴표를 치지 않는 한, 그리고 따옴표를 쳐놓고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거는 어디서 가져왔다, 어디 이렇게 적혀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는 한 문장을 가져오면 그대로 표절이다 라는 거고요. 그 표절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그 문장을 보고 일부만 문장에서 한, 한 서너 개 단어 정도만 가져온 다음 그 다음에 거기서 어, 그 참조, 참고 문헌 표시를 하면은 괜찮다 라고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 내용을 본인이 이해를 하고 그 혹은 보면서 자기의 말로 새로 적으면 적고 그 다음에 참조 표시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이제 내용이 문장이 가져오는 문장이 굉장히 짧을 수 있어요. 굉장히 짧아서 이거는 이제 뭐 자기의 말로 새 뭐 적고 자시고 할 것이 없다. 도저히 그럴 이제 여지가 없다. 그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예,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그런 경우는 가져온 다음에 출처 표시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출처 표시하는 방법, 표절에 대처하는 방법, 이렇게 충분히 숙지하시고 이렇게 리포트 작성하시면 좋겠습니다.